안녕하세요. 돈되는 운세 뚱입니다. 양력 3월 5일부터 정묘월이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정묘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정묘월은 봄의 따뜻한 불, 즉 봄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. 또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는데요. 시작이 반이다, 그런 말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사를 가거나 이직 등 여행을 하실 때에도 방위가 정말 중요한 그런 시기라 볼 수 있는데요. 이 방위에 관한 건 앞으로 영상에서 자세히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구독해 두시면 유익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정묘월의 정화는 불을 뜻하고요. 묘목은 천파성이라 그래서 뭔가 깨지는 그런 기운을 뜻하는데요. 정묘월은 이 묘목이 불타는 그런 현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뭔가 마음이 심란하거나 심적으로 많이 괴로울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우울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시기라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셔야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무슨 일이든 마음먹기 나름이라 하잖아요. 그리고 사주에서는 같은 정묘월에도 어떤 분들에게는 유리할 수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불리할 수 있는데, 오늘은 정묘월에 유리할 수 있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영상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정묘월에 대박날 수 있는 띠는 개띠인데요. 개띠인 분들은 정묘월에 문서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문서를 취득하거나 문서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시기라 볼 수 있는데요. 또 정묘월에는 육합에 들기도 합니다. 직장 내에서 좋은 기회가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직장 내에서 인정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시기인데요. 승진을 앞두고 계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직장인이 아니신 분들도 계시겠죠. 그런 분들은 사회적으로 명예를 얻을 수 있고 귀인운이 들어오니 다른 사람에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양띠인 분들인데요. 양띠인 분들은 정묘월에 삼합에 드는데요. 문서운, 귀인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어떤 일을 할 때에는 협력을 잘 하시는 게 좋고 다방면으로 인간관계를 좋게 가질수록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달에는 나를 도와주는 귀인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막혔던 일들이나 어려운 일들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횡재수가 있을 수 있으니 또 자격증을 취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를 볼 수 있고, 그리고 이달에는 책을 많이 읽을수록 좋은 운을 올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소띠인 분들인데요. 소띠인 분들도 이 정묘월에는 인성운이 들어옵니다. 남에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달이라 볼 수 있고, 문서를 득할 수 있는 시기라 볼 수 있는데요. 문서가 즉 재물을 뜻하기도 하니 재물운이 좋아진다 볼 수 있겠죠. 하지만 한 번씩 객관적이지 못하고 한쪽으로 생각이 많이 치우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는데요. 만약에 본인이 성격이 조금 급하다 그러시면 이달에는 조금 내려놓고 여유를 가지시는 게 좋다고 볼 수 있고, 귀신에 홀린 것처럼 독단적으로 결정하실 때에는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만약에 주변에 평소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조언을 많이 구하시는 게 이 정묘월에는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정묘월에 대박나는띠 세 가지를 말씀드려 보았는데요. 유리한 분들이 있으면 이달에는 운이 불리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로 하고요. 갑진년 정묘월에 모든 분들이 하는 일이 대박나시길 바라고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